한몫하게 대상 이 제자리는.
예마당, 이곳에 오면 양평의 국제환경운동가 얼음이 맨발 오래 서있기 세계 신기록을 갱신하신 조승환 사나이가 계신다. 국제환경운동가, 그는 과연 누구인가? 지구온난화로 고통받는 지구를 표현하기 위해 빙하를 뜻하는 얼음이 맨발 퍼포먼스를 이어가는 국제환경운동가. 얼음이 맨발 오래 서있기 세계 신기록 갱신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칠일 다섯 시간 십 분이 얼음 위에서 이렇게 빙하의 눈물을 막으려고 국제환경을 운동을 하고 계신 분입니다. 조승환, 그가 있는 곳에는 또 기적의 물 초인수, 그 물이 이곳에서 또 탄생했습니다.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쓰레기 줍기 운동, 지구 핵쓰레기 전쟁 대응을 위한 핵쓰레기 줍기 운동과 지구온난화를 예방하기 위해서 그는 이곳에서 이렇게 얼음 위에 서 있습니다. 지구힐링, 자연힐링을 한 다음에는 인간의 힐링을 할 수 있는 자연의 비밀의 문이 열립니다. 지구힐링, 자연힐링 후에는 이렇게 기적의 물, 천연 탄산 알칼리수가 이곳에 내 몸을 살리는 기적의 신비의 물이 이렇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구촌 영웅, 세계적인 국제환경운동가로 활동 중인 인간의 한계를 넘어 초인의 힘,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기적의 물 초인수가 또 이곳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신비의 물 초인수, 그 물은 맨발의 사나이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곳, 그 자연의 비밀이 풀려있는 이곳입니다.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이 만년설산 일본 후지산 삼천칠백칠십육 미터 세계 최초 맨발 등반에 성공을 했고, 맨발 마라톤 사백이십칠 킬로미터 완주, 세계 최초 광양 임진강까지 또 함께한 바가 있습니다. 빙하의 맨발 세계 신기록 성공, 오십 일의 도전 다섯 시간 오 분도 또 성공하였습니다. 그분이 계신 곳이기에 신비의 물 초인수가 또한 탄생됐습니다. 신기한 물입니다. 지구힐링 자연힐링에는 이렇게 인간 힐링을 할 수 있는 신비의 물이 이곳에 또한 탄생됐습니다. 암반 백팔십 미터에서 솟아오르는 천연 탄산 알칼리수, 기적의 물. 천연 탄산 알칼리수는 몸속 활성산소로 제거해 알칼리 체질로 변화시켜 피를 맑게 하고 노화를 늦추며 면역력을 강화하여 질병을 치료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물, 그물이 이곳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신비의 물, 여러분이 함께한다면 이제 당신의 건강을 지켜주는 기적의 물로 천연탄산 알칼리수로 내 몸을 살리고 있습니다. 신비의 물 초인수. 그곳에는 지구힐링, 자연힐링을 먼저 하고 그리고 인간힐링의 이런 비밀의 열쇠가 풀리는 것입니다. 오늘부로 탄소 중립 홍보대사로 임명했고 지구 힐링사로 이제 또한 태동했습니다. 암반 백팔십 미터에서 솟아오는 천연 탄산 알코올수는 지구 힐링, 자연 힐링 후에 지구 지구인 팔십억을 살리는 지구 힐링사 조승환의 비밀 열쇠가 이곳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함께 우리 지구인 팔십억 진실로 행으로 스스로 살린다면 조승환의 비밀 열쇠 자연이 당신을 일으켜 세울 것입니다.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 한국에서도 양평이었습니다.